오늘도 새로운 아침이 밝았고요. 오늘 누나가 친구랑 놀러 간다고 해서 혼자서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누나가 아마 저녁 먹을 때까지 놀 거라서 오후 1시 정도거든요. 7시간을 혼자 보내야 돼서 7시간 동안 혼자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먹고 혼자 술도 좀 마셔보고 놀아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난바에 있습니다. 누나도 친구랑 난바에서 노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혼마치역을 간대요. 카페 말고는 제가 갈 수 있는 곳이 없을 것 같아서 저만 난바에 따로 왔고, 어디로 갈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런 도심 속에도 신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야사카 신사인데 사자머리가 엄청 크게 있대요. 근데 그게 이제 액땜을 좀 해주고 성공을 기원하는 그런 신사라고 해서 방문하려고 합니다. 지금 딱 저기가 야사카 신사거든요. 주변에 높은 건물들이 좀 많은데 이 사이에 야사카 신사가 있습니다. 전부 외국인이다 싶을 정도로 사람이 정말 많아요. 확실히 관광지라는 느낌이 확 있어서 이 사자가 액운을 좀 먹고 성공을 기원하는 그런 겁니다. 비주얼이 더 엄청나죠? 밑에서 올려다 보니까 진짜 무섭고 하여튼 엄청 큽니다. 그냥 사람은 이렇게나 많습니다. 아무래도 좀 관광지라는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도 너무 많고 소란스러운 분위기가 좀 강해서 저는 그냥 구경만 얼른 하다가 <laughs> 보기만 하고 나왔습니다. 보는 건 좋았지만 사람이 너무 많았다. 좀 오래 앉아있다가 이제 슬슬 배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제가 오사카에 여행을 오면서 타치노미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타치노미를 왜 안 해봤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래도 여자친구랑 같이 밥 먹고 하다 보면은 앉아서 먹는 데를 좀 가다 보니까 오늘은 혼자기도 하고 타치노미 할 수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제가 찾은 곳이 여기 스탄도 아이다라는 곳이거든요. 근데 뭔가 분위기가 조금 무서울지도? 들어가는 곳은 그래도 뭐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무서운데요? 일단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가게가 좁은 곳이라서 딱 이렇게 정말 좁은 공간이라서 <laughs> 저 여기 구석에 혼자 앉아 있습니다. 아, 혼자 서 있는 거죠? 앉아 있는 게 아니라. 근데 원래 이런 스탠드바 오면은 뭔가 좀 옆 사람이랑 대화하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좀 있거든요. 말은 못 걸지만 어떤 걸 시켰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고맙습니다. 메뉴 하나가 아마 오스스메 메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오스스메 니혼슈를 시켰습니다. 먹을 수 있나? 너무 힘들다 이거. 저는 야키토리 중에서 츠쿠네를 진짜 제일 좋아하는데, 와, 근데 츠쿠네 치즈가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건 처음이다. 혼자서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기 때문에 한 지금 1시간 지났나? 드디어 마지막 오스스메 메뉴가 왔습니다. 아니, 이 소스 되게 맛있는데요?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랑 사케 니혼슈 하나 시켰습니다. 그 집에서 한 술만 2시간은 먹은 것 같고, 술을 너무 많이 먹었는지 좀 취해서 <laughs> 걸으려다 보니까 얼른 누나 왔으면 좋겠다. 누나 보고 싶다. 오늘 누나가 옷을 좀 이쁘게 입고 나가서 저랑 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했었는데 아쉽게 한 달에 한 번 보는 친구인데 제가 <laughs> 한 달 만에 보는 친구인데 저녁도 당연히 먹고 와야 되고. 아, 1시간 남았는데 배부르다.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 와우, 술 먹고 아이스크림. 와우, 완벽하다. 이 완벽한 디자인. 진짜 맛있다. 누나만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아이스크림을 괜히 먹었어요. 기분 좋게 취했는데 술 기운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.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바로 깨버렸다. 누나 8시쯤에 올 줄 알았거든요? 근데 30분 남았는데 아직도 연락이 없네? 더 늦어질라나? 일단 뭐 기다려보자 뭐. 어쩌다 보니까 뽑았어요. <laughs> 마침 앙팡만을 좋아하는 조카라고 해야 되나? 이호짱가 있어서 나중에 선물 주면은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이거 흰둥이 뽑고 싶었는데 솔드 아웃이래요. 너무 예쁘다 이거.
저는 지금 도톤보리 메인 거리를 앙팡망이랑 함께 걷고 있습니다. 와우, 앙팡망.
용감한 어린이의 친구 우리 우리 호빵맨.
이자카야에서 밥을 너무 잘 먹기도 했고 아이스크림도 먹었고 인형도 뽑았고, 이런 풍경 볼 때마다 제가 진짜 해외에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긴 해요. 누나 올라면은 8시쯤일 줄 알았는데 9시 반에 온대요. 어떡하지? 기다리려고 했다가 1시간을 더 기다리는 건 조금 8시부터 할 일이 없어가지고 일단 집으로 저 혼자 그냥 먼저 가고 제가 자전거를 타고 데리러 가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차라리 자전거 타고 얼른 집 가서 누나 쉬게 해주는 게 나으니까. 그래서 저 먼저 집으로 가겠습니다. 저 어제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요. 누나가 이제 곧 도착한다고 해서 자전거 타고 데리러 가겠습니다. 누나가 예상 도착 시간을 알려줬는데 <laughs> 누나가 탄 전철에서 지금 <laughs> 옆 사람이 토하고 누구 뭐 기분이 나빠져서 뭐 달래준다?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<laughs> 예상 시간보다 늦는데요. <laughs> 어쨌든 뭐 역 앞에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누나 오면 얼른 자전거 타고 집 가서 오늘 하루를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. 벌써 11시가 가까워지기 때문에. <laughs> 자기가 유튜브 찍는데 얘기하고 와야지. 여자친구 와가지고 오늘도 영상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